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접근성 좋은 송악읍 방계리에 위치한 소형 농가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은 전원주택 단지 내 자리한 새마을주택이고요. 작은 텃밭과 넉넉한 창고, 태양광이 설치된 실속 있는 당진 농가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75평, 허실 없는 사각형 모양의 토지고요. 지목은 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31평 튼튼한 조적조 구조의 단층집이고요. 사용승인일자 2004년 12월 24일, 난방은 기름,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 모두 사용 중이고요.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 작은 텃밭과 창고, 태양광이 설치된 실속 있는 농가주택이고요. 본매물의 매매가는 1억 4천입니다. 500m 거리 송악 저수지가 있고요. 인근 면소재지 3km, 당진 IC 4km이고요. 당진 시청까지 거리는 8.5km입니다. 마당엔 차량 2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요. 입주는 협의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우선 아주 널찍한 전실의 모습이고요. 내부 구성은 방이 셋, 화장실이 둘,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집안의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요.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더 넓어 보이는 일자형 구조이고요. 이곳은 전용 욕실이 있는 안방입니다. 작은 텃밭이 있고요. 쓰임새 많은 창고와 태양광이 있는 실속 있는 당진 농가주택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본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